현재의 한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라는 것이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과거에는 나라의 주인은 왕이나 황제였죠. 하지만 일정한 법도가 있었기 때문에 나라의 주인이던 왕이나 황제조차 국고를 마음대로 사용하지는 못했습니다. 왕실에서 사용되는 경비는 국가 예산에 책정이 되긴 했지만 뭐라던 간에 사용처를 다 밝혀야 했고, 만약 부당하게 사용되기라도 하면 신하들의 상소문 폭탄이 터질 것이 분명했으며 자칫하다가는 이것이 빌미가 되어 자신의 위치까지 위협받을지도 모를 일이었죠. 그랬기 때문에 왕들에게는 자기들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었던 내탕금이라는 것이 존재했습니다. 내탕금은 왕의 비자금이라고 불리는데요. 사실 내탕금의 존재 자체가 비밀은 아니었기 때문에 비자금이라 할 수는 없지만 비밀스럽게 사용되기도 하기 때문에 비자금이라고도 할 수 있죠. 국고와 왕의 개인 재산인 내탕금을 구분하기 시작한 건 조선시대부터였습니다. 하지만 삼국시대나 고려시대 때 왕도 개인 자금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하긴 하죠. 고려의 충선왕이 원나라에 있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원나라에 발전된 역법과 수학 등 학문을 접한 충선왕은 신하였던 최성지에게 내탕금을 내주고 스승을 찾아 여러 학문을 배워오라고 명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최성지는 여러 학문을 배워와 초선 초기까지 최성지가 배워온 역법을 사용했다고 하죠. 이때 내탕금이 아닌 국고를 써서 원나라로 보내려고 했다면 굉장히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했고 신하들의 허락도 받아야 하겠지만 내탕금을 사용하면 그런 절차가 필요 없기 때문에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던 것입니다. 조선시대 때엔 마지막 순종까지 엄청난 규모의 내탕금이 있었다고 하죠. 조선시대 왕들의 내탕금은 대부분 태조 이성계의 개인 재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성계는 고려에서 여러 차례 공신에 책봉되면서 그때 수많은 땅과 노비 등을 하사받았고 함경도에 막대한 재산을 가지고 있었죠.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함경도의 절반이 이성계의 땅이었다고 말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함경도에는 함흥평야까지 있으니 그의 재산은 실로 어마어마했을 것 같죠. 그런 이성계가 조선을 세우고 왕위에 오르자 그의 재산을 국가 소유로 할지 개인 소유로 할지 의견이 나뉘게 되었는데요. 정도전은 이 어마어마한 재산을 국가에 귀속시킬 것을 주장했지만 그는 훗날 이방원에 의해 제거되었고 이후 이방원이 태종으로 왕위에 오르고 나서 이성계의 재산은 왕과 왕실 개인 재산으로 하는 것으로 정했죠. 이것이 조선 왕실 내탕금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태종은 내수소라는 기관을 만들어 내탕금 관리를 맡겼고 이후 세조는 내수소를 내수사로 확대 개편해 소금과 인삼, 홍삼 등의 전매 사업도 관장하게 했죠. 내수사는 왕의 사유 기구였기 때문에 왕의 직속 부하인 내시들이 모든 업무를 담당했고 개인적인 기관이다 보니 조정신료들의 통제까지 받지 않은 채 왕권을 등에 업고 일을 하다 보니 여기서 일하는 내시들의 권력 또한 엄청났다고 합니다. 또한 내수사 소속의 땅을 경작하면 국역을 면제하는 특혜가 있었던 데다가 소작료도 굉장히 쌌기 때문에 악덕지주나 막대한 세금의 착취를 피하고 국역도 면제받기 위해 농민들이 스스로 자신의 토지를 내수사에 바치고 내수사 소속이 되어 농사를 지으려 하는 경우도 허다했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 내수사의 재산은 쉽게 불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수사에서는 따로 백성들에게 대출까지 해주기도 했는데요. 당시 사채 이자율이 50%에 달했던 반면 내수사의 이자율은 30%였다고 하죠.
만약 내수사의 소작료나 이자율이 다른 곳보다 비쌌다면 왕이 백성들을 착취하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당연히 더 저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막대한 규모의 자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자와 소작료를 싸게 해서 백성들에게 왕의 넓은 도량도 보여주고 그렇게 왕실의 체면을 세우면서 수익도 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떤 불량한 내수사 관원들은 내수사 자금을 이용해 고리대금업을 하기도 하고 여러 물품들을 매점매석하기도 해 백성들의 원성을 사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폐단이 발생하자 조광조나 송시열 등 여러 신하들이 내수사의 폐지를 주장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조정의 관리들은 내탕금의 규모가 어떤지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죠. 또한 왕이 내탕금을 어떻게 쓰는지 간섭할 수도 없었습니다. 실록에 아주 가끔씩 내탕금을 어떻게 썼다는 기록이 있긴 하지만 매우 드물고 얼마를 어떻게 썼는지 상세하게 적혀있지는 않았다고 하죠. 당시 조선은 유교사회였기 때문에 국고로 불교 행사를 열었다가는 신하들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힐 것이 자명했고 이에 불교 행사를 하거나 절을 짓거나 할 때는 항상 내탕금이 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왕자나 공주들의 결혼 비용으로 쓰거나 공을 세운 신하들에게 개인적으로 격려금을 내리거나 할 때도 내탕금이 쓰였죠. 사도세자는 동궁전에 배당된 내탕금을 마구잡이로 쓰다가 모조리 탕진해버려 영조의 미움을 사기 시작했다는 설도 있고, 정조는 사도세자의 묘를 이장할 때 근처에 살던 백성들을 이주시키기 위해 땅값의 4배를 쳐주고 이사 비용까지 내탕금에서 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1795년 정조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유물들이 체계적으로 관리되지 못하고 보존 상태도 열악한 것에 한탄하며 전에 내려오던 이순신 장군의 기록들을 모아 이 충무공 전서를 편찬하라 시켰죠. 그리고 이 책이 완성된 후에 인쇄 비용을 내탕금에서 모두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왕들은 흉년이 들었을 때나 역병이 들었을 때, 기근이 들었을 때도 백성들의 구유를 위해 내탕금을 쓰기도 했죠. 그리고 고종은 조선 최초의 유일한 해외 공관이었던 주미 워싱턴 공사관 건물을 매입할 때 내탕금 25,000달러를 들여 구입했다고 하고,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알리고자 이준, 이위종, 이상설 3명의 열사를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 파견할 때 들었던 비용도 내탕금에서 댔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종의 내탕금에 대한 의문스러운 일이 하나 있는데요. 고종은 1903년 중국 상하이의 독일계 은행인 덕화은행을 통해 독일 베를린에 있는 디스콘토 게젤샤프트 은행에 거액의 내탕금을 비자금으로 맡겼죠. 그러다 시간이 흘러 1909년 10월 고종은 외교 고문이었던 호머 헐버트 박사에게 1903년에 맡긴 내탕금은 나라를 위해 요긴하게 써야 한다며 비밀리에 은행에 맡겼던 내탕금을 인출해 미국으로 옮겨놓아 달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고종의 밀명을 받은 헐버트 박사는 곧장 상하이로 향했지만 이미 일본이 고종의 내탕금 51만 마르크를 인출해 간 후였다고 하죠. 1908년 이토 히로부미와 일제 통감부는 고종이 내탕금으로 독립운동을 펼치려 하자 그의 내탕금을 추적하기 시작했고, 이완용 등 친일파 대신들의 도움을 받아 가짜 서류를 만들어 결국 고종의 내탕금을 몰래 빼돌린 것이었습니다. 이에 헐버트는 광복 이후 이승만 대통령에게 일본에게 도둑맞은 고종의 내탕금을 이자와 함께 반드시 돌려받아야 한다며 편지를 보내기도 했고, 이후에는 13종류의 비자금 관련 서류까지 한국 정부로 보냈다고 하죠. 그런데 이후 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는데요. 그것은 바로 고종이 맡긴 내탕금은 일제가 인출해간 51만 마르크보다 약 2배 많은 100만 마르크가 넘었던 것입니다.
지금 가치로 따지면 약 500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죠. 과거 주한 독일 공사 콘라드 폰 잘데른은 독일 정부에 보고서를 보냈는데 그 내용이 고종황제가 사람을 보내 100만 마르크가 넘는 거액을 독일 은행에 예치해달라 부탁했고 그 돈의 절반만이라도 확보해 훗날 고종이 보내는 정당한 사절에게 주기를 원한다 라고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 잘데른 공사는 고종의 독일 비자금을 관리했던 인물이었는데요. 그의 보고서 때문에 독일 정부는 일본에 고종의 내탕금 액수를 속였던 것이죠. 그리고 이후 헐버트 박사가 비자금을 찾으러 갔을 땐 그가 정당한 사절이 아니라고 판단한 독일 은행 측은 이미 돈은 다 인출되었다라고 답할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 이후 고종의 내탕금이 인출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일제가 압수하지 못한 나머지 50만 마르크는 아마도 아직까지 대한제국 국고 유가증권이라는 이름의 계좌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죠. 경술국치 이후 대한제국 황제가 이왕으로 격하되고 나서도 내탕금은 그대로 유지되었으며 오히려 일본 제국은 대한제국 황실을 달래주려고 더 많은 돈을 주었다고 하죠. 또한 당시 이왕의 지위는 일본의 귀족들보다 높으며 일본 천황의 바로 밑에 위치였기 때문에 패배의 그늘이 짙어지던 태평양 전쟁 말기까지 계속해서 품위 유지비 명목으로 돈을 주었고 일본 황실 다음으로 가는 부자가 바로 이왕가였다고 합니다. 일본 귀족들은 이왕가의 막대한 재산을 부러워하기까지 했다고 하니 일제강점기에도 내탕금의 규모는 어마어마했던 것이죠. 독립 이후 이왕가가 누리던 특권들은 모두 박탈당했고 재산에도 세금이 매겨져 천문학적인 금액의 세금 폭탄을 맞았으며 구왕궁 재산처분법과 구왕실 재산법에 의해 국고에 귀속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영친왕은 사기도 많이 당해 그나마 남은 재산도 탈탈 털려 결국 모두 이리저리 흩어져 소멸하고 말았죠. 과거 왕들의 개인적인 재산, 내탕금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